엄마. 엄마 해줘. 아니, 엄마. 엄마. 엄마, 엄마 언제 해줄 건데? 어, 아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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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순돌이가 찾아요. 아빠. 어, 아빠. 아빠 어딨어요? 아빠, 애타게 찾아요. 어, 아빠. 어, 아빠 어딨지? 엄마 해줘, 엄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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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안 해? 그럼 아빠? <laughs> 잘도 한다, 진짜. 아빠. 엄마. 왜 엄마는 안 하는데? 아빠. 어. <laughs> 그래, 졌다. 엄마 졌다. 엄마. 엄마. 그럼 아빠. <laughs> 아빠. 아빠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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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그래, 아빠. 그래, 아빠 좋아. 응, 아빠. 아빠 보고 싶어요. 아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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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빠. 그래. 음.